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스테이블 코인 생활입니다. 최근에 리플이 기업용 트레저리 플랫폼을 공개했다는 소식이 있었죠. 이걸 보고 많은 분들이 그냥 아, 리플이 또 기업 대상으로 뭘 하려나 보다 하고 넘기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가 오늘 이 얘기를 꺼낸 이유는요. 이게 단순히 코인을 어디에 또 쓸까 하는 문제를 넘어서는 것 같아서요. 어쩌면 기업이 돈을 관리하고 굴리는 방식, 그러니까 기업의 돈줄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는 아주 거대한 변화의 신호탄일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그렇죠. 보통 기업이 코인을 쓴다 하면 뭐 해외 파트너한테 비트코인이나 스테이블 코인으로 대금 보내는 거. 딱 그 정도 장면을 떠올리시잖아요. 근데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는 그런 표면적인 사용 사례가 아닙니다. 기업의 가장 깊숙한 곳, 재무팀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트레저리 시스템, 바로 거기로 들어가는 문제거든요. 이건 비유하자면 기존 도로 옆에 자전거 도로 하나 내는 수준이 아니고요. 도시 전체의 교통 시스템을 지하철 중심으로 아예 재설계하는 것과 맞먹는 그런 스케일의 이야기입니다.
와, 도시 교통 시스템을 재설계한다. 비유가 확 와닿네요. 그럼 먼저 그 트레저리라는 단어부터 좀 쉽게 풀어봐야 할 것 같아요. 기업 트레저리, 우리말로 하면 기업 자금 관리 정도일 텐데 이게 그냥 회사 통장에 돈 얼마 남았나 엑셀로 정리하는 그런 업무는 당연히 아니겠죠.
아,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죠. 특히 글로벌 기업의 트레저리는 정말 고도로 전문화된 영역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본사는 한국에 있는데 미국, 유럽, 동남아에 지사가 다 있는 그런 대기업 재무팀장의 하루를 상상해 보세요. 이 사람의 가장 큰 고민이 뭘까요? 첫 번째는 가시성입니다. 어제 미국 법인에서 판 물건 대금이 들어왔나? 독일 지사에서 나갈 돈은 충분한가? 베트남 공장 계좌엔 돈이 얼마나 있지? 이 모든 걸 한눈에 파악하는 것부터가 엄청난 일이에요. 은행마다 나라마다 시스템이 다 다르니까요.
듣기만 해도 머리가 아픈데요.
지금 당장 돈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미래 계획을 세우기는 더 어렵겠어요.
바로 그게 두 번째 고민으로 이어집니다. 현금 예측, 즉 cash forecasting이죠. 다음 주에 원자재 대금으로 100억이 나가야 하고 다다음 주에는 매출 200억이 들어올 예정이라면 그 사이에 자금 공백을 어떻게 메울지 미리 계획을 세워야 하거든요. 여기에 세 번째, 환리스크 문제가 끼어들죠. 달러로 벌어서 유로로 비용을 내고 뭐 엔화로 대출금을 갚는 상황이라면 환율이 출렁일 때마다 회사가 손실을 보잖아요. 이걸 또 방어해야 하고요.
그리고 그런 자금 공백 문제요. 예를 들어 A 회사에 오늘 당장 돈을 보내야 하는데 저희가 B 회사에서 받을 돈은 이틀 뒤에 들어오는 상황. 이런 경우가 비일비재하잖아요.
핵심을 짚으셨네요. 그게 바로 네 번째, 유동성 갭 관리입니다. 업계에서는 이걸 free funding risk라고도 하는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시간차 때문에 생기는 그 일시적인 자금 부족 상태를 의미해요. 개인으로 치면 월급날은 25일인데 카드값은 23일에 나가야 하는 딱 그런 상황이랑 비슷해요.
우리야 뭐 마이너스 통장이라도 쓰지만 기업은 이 규모가 수십, 수백억 원에 달하니까 미리 자금을 조달하거나 비싼 이자를 내야 하는 거죠.
와, 정말 복잡하네요. 근데 이 모든 걸 처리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이 모든 과정을 나중에 누군가에게 증명해야 한다는 점 아닐까요? CFO 입장에선 어디서 실수라도 나올까 봐 가장 두려울 것 같아요.
정확합니다. 그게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다섯 번째, 설명 가능성입니다. 이 모든 복잡한 돈의 흐름과 의사결정 과정을 회계장부에 빈틈없이 기록하고 외부 회계법인의 감사에 완벽하게 대응하고 사내 내부 통제 규정까지 모두 지켰다는 걸 증명할 수 있어야 해요. 그런데 기존 금융 시스템은 국가별 은행망, 주중 영업시간이라는 한계에 딱 갇혀 있다 보니까 이런 문제들이 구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었어요. 우리 비즈니스는 24시간 돌아가는데 돈은 주말이나 밤에는 잠을 자니까요.
자, 바로 이 복잡하고 골치 아픈 기업 트레저리의 세계에 리플이 도전장을 내민 거군요. 이번에 공개한 플랫폼을 보니까 이건 단순한 코인 지갑이 아니고요. 일종의 CFO 전용 전투 지휘소나 뭐 CFO 콘솔이라고 부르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딱 맞는 표현입니다. 리플하고 그들의 파트너사인 G트레저리가 던지는 메시지를 보면 목표가 아주 선명해요. 첫째, 달러나 유로 같은 전통 자산이랑 스테이블 코인 같은 디지털 자산을 하나의 화면에서 통합 관리하게 해주겠다. 둘째, 국경 간 송금할 때 발생하는 지연, 비싼 수수료, 뭐 내 돈 지금 어디쯤 가고 있나 하는 그 답답함, 이런 마찰을 없애주겠다. 셋째, 은행 문 닫으면 묶여있던 회사 돈을 24시간 내내 굴릴 수 있게 해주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혁신적인 활동들을 회계감사와 내부 통제 관점에서 완벽하게 설명 가능하도록 만들어주겠다는 겁니다.
여기서 파트너사인 G 트레저리라는 이름이 굉장히 중요해 보이네요. 보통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은 우리 기술이 최고다 라고만 외치는데 이들은 이 분야 40년 전문가랑 같이 합니다 라고 말하는 거잖아요. 이건 기업 의사결정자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완전히 다르겠어요.
바로 그 지점 때문에 시장이 주목하는 겁니다. G트레저리는 이 분야에서 40년 동안 솔루션을 만들어 온 말 그대로 전통의 강자거든요. 그들의 슬로건도 40년 트레저리 운영 경험과 블록체인 인프라의 결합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CFO님, 당신이 원래 하던 모든 복잡한 업무 저희가 더 잘하게 해드릴게요. 그리고 보너스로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디지털 특급 레일이라는 새로운 옵션도 얹어드릴게요. 딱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아요. 기존의 것을 버리라는 게 아니라 업그레이드 해주겠다는 접근이죠.
옵션이라는 단어가 정말 핵심이네요. 외신들을 봐도 리플이 암호화폐 사용을 강제하지 않고 옵션으로 제공한다는 전략을 강조하던데 이게 기업 시장을 뚫는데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결정적으로 중요합니다. 기업, 특히 보수적인 재무팀이 새로운 기술을 도입할 때 가장 큰 허들은요, 기술의 복잡성이 아니에요.
바로 내부 통제와 설명 가능성입니다. 갑자기 "자, 오늘부터 우리 회사 모든 현금은 USDC로 관리합니다." 라고 하면 어떤 CFO가 거기에 서명하겠어요? 당장 감사팀이랑 이사회에서 난리가 나겠죠. 하지만 기존에 쓰시던 달러 계좌 관리는 똑같이 하시고요. 다만 이번에 멕시코 지사로 급하게 송금할 때만 이 블록체인 레일을 한번 선택해서 써보세요. 수수료랑 시간이 얼마나 절약되는지 리포트로 바로 뽑아드립니다. 라고 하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아.
심리적, 실무적 장벽이 극적으로 낮아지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기존의 익숙한 시스템에 블록체인이라는 새로운 차선을 하나 슬쩍 추가해 주는 거네요. 그런데 이게 왜 단순히 리플의 사업 전략을 넘어서 저희 채널의 핵심 주제인 스테이블 코인 운영 시스템이라는 더 큰 그림과 연결되는 걸까요? 지금까지 스테이블 코인은 그냥 빠른 송금, 저렴한 수수료, 아니면 뭐 DeFi 이자 농사 이런 이미지였잖아요.
맞아요. 개인 투자자나 일반 대중에게는 그런 이미지가 강했죠. 하지만 기업의 관점은 완전히 달라요. 기업이 스테이블 코인을 제대로 쓰기 위해 진짜로 원하는 건 사실 스테이블 코인 그 자체가 아니에요. 세 가지가 한 세트로 필요합니다. 첫째는 물론 가치가 안정적인 디지털 자산, 즉 스테이블 코인이고요. 둘째는 그 스테이블 코인을 쓰고 나서 기록하고 보고하기 위한 정산, 회계, 감사, reporting 시스템입니다. 돈을 썼으면 장부에 적고 세금도 내고 나중에 감사 증빙도 남겨야 하니까요.
마지막 세 번째는 이 모든 걸 자동화하는 거겠군요. 사람이 일일이 수작업으로 할 수는 없을 테니까요.
그렇죠. 마지막은 이 모든 과정을 자동화하는 기술, 즉 API입니다. 기존에 쓰던 은행 시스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해주는 custody 업체, 회계 소프트웨어까지 전부 연결해서 사람의 실수가 끼어들 여지를 최소화하는 운영 자동화, 이게 필수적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기업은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동전 하나를 사는 게 아니라요. 그 동전을 완벽하게 관리하고 추적하고 보고하는 최첨단 금고와 회계 시스템 전체를 구매하려는 겁니다.
와, 말씀을 듣다 보니까 이건 단순히 몇 가지 기능을 추가하는 게 아니라 기업의 재무 관리를 위한 완전히 새로운 운영체제, OS를 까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 시스템을 컴퓨터 OS처럼 몇 개의 계층, 레이어로 나눠서 보면 청취자분들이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좋은 비유입니다. 이 새로운 온체인 현금 관리 시스템을 5개의 스택, 그러니까 레이어로 나누어 보면 전체 그림이 훨씬 선명해집니다. 맨 아래 기반이 되는 자산 레이어가 있어요. 여기에는 법정 통화, 스테이블 코인뿐만 아니라 요즘 주목받는 토큰화된 MMF나 국채 같은 새로운 디지털 자산들이 놓입니다. 자산을 담을 그릇들이죠.
그릇이 있으면 그 그릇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또 허락된 사람만 열어볼 수 있게 하는 장치가 필요하겠네요.
맞습니다. 그 위가 바로 보관 접근 레이어입니다. 자산을 해킹으로부터 안전하게 지키는 custody, 실제 사용할 때 쓰는 기업용 지갑, 그리고 뭐 김 부장은 1억까지, 박 과장은 1,000만 원까지만 결제 승인 가능처럼 권한을 관리하는 시스템이 이 레이어에 해당해요. 만약 이 레이어가 뚫리면 회사 돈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거죠.
자, 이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했으니 실제로 써야겠죠. 돈이 오가는 정산 레이어가 그 다음이겠네요.
네, 세 번째는 정산 레이어입니다. 주말이든 새벽이든 상관없이 24시간 실시간으로 결제와 정산이 이루어지는 일종의 고속도로 같은 역할을 하죠. 블록체인 위에서 직접 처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존 은행망과 블록체인을 연결해주는 브릿지 기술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우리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트레저리의 핵심 기능들, 즉 운영 레이어가 위치합니다. 전 세계에 흩어진 현금을 한눈에 보고 미래 현금 흐름을 예측하고 환 리스크를 관리하는 실제적인 운영이 여기서 일어나죠.
그럼 이 네 개의 레이어를 모두 감싸는 마지막 최상위 레이어가 아까 말씀하신 설명 가능성을 책임지는 부분이겠군요.
정확합니다. 맨 위에는 감사, reporting layer가 있습니다. 이 모든 활동이 각국 규제에 어긋나는지, 우리 회사 내부 통제 기준을 잘 지켰는지, 회계법인이 요구하는 모든 감사 증빙 자료를 버튼 하나로 생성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GTreasury의 발표문을 자세히 뜯어보면 그들도 가시성 확보 같은 운영 레이어의 가치를 먼저 내세우면서 결국에는 토큰화 자산이나 CBDC까지 포용하겠다고 말하거든요. 즉, 이들이 만들려는 제품의 본질은 단순히 스테이블코인 결제 기능 추가, 이게 아니고요. 기업 현금 관리 시스템의 기본값, 그 디폴트 값을 on-chain과 연결 가능한 상태로 바꾸려는 거대한 시도인 셈입니다.
정말 거대한 변화네요. 이 흐름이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계속 지켜보는 게 중요할 텐데요. 청취자분들이 앞으로 관련 뉴스를 보실 때 어떤 점들을 중점적으로 체크하면 이 거대한 그림을 놓치지 않을 수 있을까요? 핵심 체크 포인트 한 5가지 정도 짚어주시죠.
좋습니다. 첫째, 어떤 스테이블 코인이 기업들의 표준, 그러니까 de facto standard가 될까? 이걸 주목해서 보세요. 개인 투자자들은 변동성이 큰 코인에 열광하지만 기업은 정반대입니다. 변동성은 제로에 가깝고 회계감사나 내부 통제 관점에서 가장 추적하기 쉽고 투명한, 즉 운영 편의성이 극대화된 스테이블 코인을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어쩌면 우리가 아는 이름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까 강조하셨던 옵션 전략, 그게 실제로 시장에서 먹히는지 지켜보는 거겠네요.
맞습니다. 두 번째 체크 포인트는 옵션 전략이 시장에서 통할까?입니다.
모든 걸 블록체인으로 바꿉시다라고 외치는 급진적인 프로젝트보다 기존 방식은 그대로 두시고 필요할 때만 디지털 레일을 써보세요라고 속삭이는 점진적인 접근? 이게 훨씬 더 많은 기업 고객을 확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떤 기업들이 이 옵션을 채택하는지 뉴스를 눈여겨보세요.
결국 이건 혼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사업이니까 얼마나 많은 파트너들을 끌어들이는지가 중요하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세 번째 체크포인트, API를 통해 어떤 파트너들이 합류하는가입니다. 이 플랫폼은 결국 연결의 게임이에요. 얼마나 많은 은행, custody 업체, 회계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여기에 API로 연결되느냐가 곧 이 생태계의 실제 영향력을 보여주는 척도가 될 겁니다. 파트너사 목록이 길어질수록 아, 이게 진짜가 되어가고 있구나 하는 신호죠.
네 번째는 기업 도입의 마지막 관문, 가장 넘기 힘든 허들이겠네요.
네. 네 번째는 회계 감사보고 체계가 얼마나 표준화되는가입니다. 아무리 기술이 혁신적이라도 빅4 회계법인이 이 시스템에서 나온 보고서는 신뢰할 수 없습니다라고 말해버리면 끝이거든요. 회계 업계가 인정하는 표준화된 보고서나 감사 증빙을 얼마나 쉽고 완벽하게 만들어내느냐, 이게 상용화의 최종 관문이 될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조금 더 미래를 내다보는 질문이 될 것 같네요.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토큰화 자산과의 결합이 얼마나 빠르게 일어나는가를 보셔야 합니다. 기업은 여윳돈을 그냥 통장에 넣어두지 않죠. 보통 국채나 MMF 같은 초단기 우량자산에 투자해서 0.1%라도 이자를 법니다. 만약 현금 역할을 하는 스테이블 코인과 단기 투자 상품인 토큰화된 국채나 MMF를 같은 플랫폼 안에서 24시간 실시간으로 사고팔 수 있게 된다면 어떨까요? 재무팀 입장에서는 정말 꿈에 그리던 환경이죠. 이 둘의 결합이 일어나는 속도가 이 생태계의 폭발력을 결정할 겁니다.
정말 흥미로운 체크포인트들이네요. 자, 오늘 이야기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리플의 발표를 통해 우리가 확인한 것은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단순히 빠른 결제 수단이라는 1차원적인 단계를 넘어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기업의 가장 핵심적인 현금관리 시스템, 즉 트레저리 안으로 깊숙이 파고들어서 운영자금의 새로운 레일, 그 자체가 되려는 거대한 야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변화의 성패는 코인 가격이 오르냐 내리냐에 달려있는 게 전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기술적 혁신을 넘어서 오늘 저희가 계속 강조했던 회계, 감사, 내부 통제라는 지루하고 복잡해 보이는 기업의 언어를 얼마나 완벽하게 구현한 제품, 그 제품을 시장에 내놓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앞으로 기업의 돈줄이 어떻게 바뀌어가는지 이 새로운 운영 시스템의 등장을 계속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지금까지 슬기로운 스테이블코인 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